안녕하세요. 이은영 영양선생님입니다. 오늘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잘 먹고 있나요? 잘 먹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배가 부르게 먹었다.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먹었다. 맛있는 것으로 먹었다. 골고루 먹었다. 과연 어떤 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잘 먹는다는 걸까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발표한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 영양결핍과 비만 통계 분석 결과에 따르면 사 년 사이에 비만 환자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어린이와 청소년의 비만 환자 증가폭이 가장 컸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영양소 섭취 상태는 어떨까요? 이것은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이 영양결핍 환자 수 통계인데요. 영양결핍 환자는 이천이십일 년이 이천십칠 년에 비해 오히려 두 배도 넘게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양결핍 환자와 비만 환자가 동시에 늘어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원인은 바로 이러한 뉴스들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활동량이 줄어들고 전통적인 한식보다는 인스턴트 음식이나 배달 음식으로 식사를 대신하는 경우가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그럼 한식과 인스턴트 음식, 배달 음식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나라 전통식인 한식은 곡류를 주식으로 하면서 주식에서 부족한 영양소를 다양한 반찬을 통해 섭취함으로써 영양적인 균형을 이루고 삶기, 찌기, 끓이기 등의 조리법을 사용하여 열량은 낮으면서 영양소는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는 식단인데요. 그에 반해 인스턴트 음식이나 배달 음식의 경우 달고 짜고 기름진 자극적인 음식을 섭취하는 경우가 많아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보다는 많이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되는 당과 나트륨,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의 섭취를 늘려서 비만과 각종 성인병을 일으킬 확률이 높은데요. 오늘은 우리의 건강을 지켜줄 나와 우리를 위한 건강한 식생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여러 가지 식품을 골고루 적당하게 먹는 균형 잡힌 식사하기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는 왜 중요할까요? 우리 친구들 식사 시간에 골고루 먹어야지 편식하지 말고 라는 어른들께서 하시는 말씀 많이 들어봤지요? 모든 식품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각각의 영양소가 종류별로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러 가지 식품을 골고루 적당하게 먹는 균형 잡힌 식사를 했을 때 몸이 튼튼해지고 아프지 않게 해주는데요. 성장기인 우리 친구들의 키도 쑥쑥 자라게 해주고 너무 살이 찌거나 마르지 않도록 건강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집중력을 높여주며 친구들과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힘을 주고 운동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균형 잡힌 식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식품 구성 자전거 속에 그 방법이 숨어 있는데요. 식품 구성 자전거란 우리가 주로 먹는 식품들 중에서 비슷한 영양소를 가지고 또 우리 몸에서 비슷한 역할을 하는 식품끼리 묶어서 여섯 가지 식품군으로 구분한 식품 모형입니다. 매일 신선한 채소, 과일과 함께 곡류, 고기, 생선, 달걀, 콩류, 우유, 유제품류를 균형 있게 골고루 섭취하고 충분한 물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을 한다면 건강 체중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자전거 모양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그럼 먼저 식품 구성 자전거 앞바퀴 부분을 살펴볼까요? 앞바퀴에는 물컵이 그려져 있지요. 예전에 물은 갈증을 풀어주는 정도로만 생각했지만 현재는 육 대 영양소로 꼽힐 만큼 수분 섭취의 중요성이 커져서 자전거의 앞바퀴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물을 충분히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식품 구성 자전거의 뒷바퀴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식품 구성 자전거 뒷바퀴는 매일 다양한 식품군별 식품을 필요한 만큼 섭취하는 균형 있는 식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자주 섭취하는 대표 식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알아볼 식품군은 곡류입니다. 곡류에는 밥과 밥 대신 먹을 수 있는 떡, 국수, 빵, 옥수수, 감자, 고구마 등이 있습니다. 곡류에 해당하는 음식은 주로 주식으로 먹고 우리가 활동하는 데 힘을 내주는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두 번째 식품군은 고기, 생선, 달걀, 콩류입니다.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고등어, 오징어, 새우, 달걀, 완두콩, 두부, 호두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식품들은 우리의 몸, 특히 근육을 만들어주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 식품군은 채소류인데요. 채소류에는 당근, 오이, 고추, 브로콜리, 애호박, 배추김치, 김, 표고버섯 등이 들어있고요. 네 번째 식품군 과일류에는 수박, 딸기, 귤, 바나나, 포도, 사과, 블루베리, 자두 등이 들어있습니다. 채소류와 과일류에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다른 영양소들이 우리 몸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우리 몸에 병균이 들어왔을 때 물리칠 수 있는 면역력을 높여주는데요. 그래서 감기나 코로나와 같은 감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면역력을 높이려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고기류를 먹을 때는 꼭 과일과 채소류도 충분하게 잘 먹어줘야 합니다. 다섯째 식품군은 우유, 유제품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 등이 있는데요. 우유 및 유제품은 칼슘이 들어있는 대표적인 식품들이지요. 칼슘은 뼈와 치아를 만들어주며 우리 친구들의 키가 쑥쑥 잘 자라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입니다. 여섯째 식품군은 유지 당류인데요. 설탕, 콩기름, 올리브유, 버터 등이 있습니다. 유지류는 겨울에 우리 체온을 유지시켜주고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조금만 먹어도 큰 힘을 내게 하는데요. 하지만 유지류와 당류는 많이 먹게 될 경우 질병을 일으킬 수 있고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그런데 식품 구성 자전거 뒷바퀴에 있는 식품군마다 면적이 조금씩 다른 것 보이나요? 이렇게 식품군마다 면적이 조금씩 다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서는 골고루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균형 있게 먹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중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것은 어떤 식품군인가요? 네, 맞습니다. 곡류입니다. 우리의 하루 식사 중 가장 많이 먹는 밥을 생각하면 알 수 있듯이 곡류의 면적이 가장 넓습니다. 그 다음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어떤 식품군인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채소류인데요. 최근 들어 식습관의 변화로 육류 섭취는 늘고 채소 과일 섭취량은 크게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만성질환 예방과 균형적인 영양 섭취를 위해서는 채소류를 곡류 다음으로 충분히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고기, 생선, 달걀, 콩류, 과일류, 우유, 유제품류 순으로 먹고요. 유지, 당류는 가장 적게 섭취해야 합니다. 유지, 당류는 지난 식품구성 자전거에는 없었지만 이번 이천이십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을 반영한 식품구성 자전거에는 새로 추가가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최근 들어 유지와 당류 섭취량이 점점 증가하고 있어서 많이 먹을 경우에는 질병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적게 섭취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라고 하니 꼭 적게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식품구성 자전거 뒷바퀴 식품들을 알아봤는데요. 자전거가 잘 굴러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느 곳 하나 찌그러지지 않고 동그랗고 탄탄해야겠지요? 우리 친구들이 음식을 먹을 때 몸속에 이러한 자전거가 있다고 생각하고 식품구성 자전거 속 식품들을 균형 있게 골고루 먹는다면 우리 친구들 몸속 자전거 바퀴도 동그랗고 탄탄해져서 잘 굴러갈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식품구성 자전거의 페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페달은 바로 운동을 뜻하는데요. 식사만으로 건강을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운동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움직이는 자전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전거가 돌아가는 모습 보이시죠? 여러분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식품구성 자전거 속 식품들을 골고루 먹고 적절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두 번째 방법은 제철 채소와 과일을 충분하게 먹어주기입니다. 앞에 식품구성 자전거에서 채소류가 곡류 다음으로 많이 먹어야 하는 식품이었던 거 기억하지요? 우리 친구들은 채소와 과일을 식품구성 자전거 면적만큼 충분하게 잘 먹고 있나요? 질병관리청의 우리 국민의 식생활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채소 과일 섭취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 중에는 열 명 중 아홉 명이 채소와 과일을 하루 권장 섭취량보다 부족하게 먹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채소와 과일은 왜 충분하게 먹어줘야 할까요?
채소와 과일은 질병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채소와 과일의 알록달록한 색깔들은 단순히 그냥 색소가 아니라 파이토케미컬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파이토케미컬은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도 줄여주며 항산화 작용을 해서 암과 같은 질병도 예방해줍니다. 매일 채소와 과일을 오백 그램 이상 먹는다면 질병에 의한 조기 사망률이 사십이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또 채소와 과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변비를 예방해주고요. 열량이 낮은 채소를 많이 먹어주면 다른 식품의 섭취를 줄여줘서 비만 예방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채소와 과일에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피부도 건강하게 해줍니다. 특히 제철 채소와 과일을 먹는 것은 우리의 건강뿐 아니라 지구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제철 식품이란 무엇일까요? 제철 식품이란 특정한 시기나 계절에 많이 나는 식품을 말하는데요. 제철 채소와 과일을 먹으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첫째, 보관기간이 짧아서 신선하고 맛과 향이 좋습니다. 둘째, 영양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습니다. 셋째, 가격이 저렴합니다. 넷째, 재배할 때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여 환경에도 좋습니다. 겨울에 따뜻한 기후를 좋아하는 식품을 먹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많이 사용해서 기르게 되겠지만 제철에 나는 채소와 과일을 먹는다면 딱 알맞게 익은 것을 바로 먹을 수 있으므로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여 지구 온난화를 막아 환경에도 좋습니다. 제철 채소와 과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봄에는 입맛을 돋우는 냉이, 쑥, 달래, 취나물, 두릅, 딸기 등이 많이 나오고요. 여름에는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복숭아, 토마토, 참외, 자두, 포도, 수박, 옥수수, 감자 등이 제철 채소와 과일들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인 가을에는 사과, 배, 감, 무, 배추 등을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추운 겨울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철 채소와 과일에는 귤, 유자, 한라봉, 우엉, 연근, 더덕 등이 있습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세 번째 방법은 규칙적으로 식사하기입니다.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끼니를 거르게 되면 다음 식사 시간에 과식이나 폭식을 하게 돼서 영양 불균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비만이나 소화불량 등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어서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특히 규칙적인 식사를 위해서는 아침 식사를 꼭 해야 하는데요. 아침 식사는 잠자고 있던 몸과 뇌를 깨우고 두뇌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공급해줘서 우리 친구들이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네 번째 방법은 건강한 간식 선택해서 먹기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성장 발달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활동량이 많아서 하루 세 끼만으로 충분히 영양소를 공급받기 어려워서 간식 섭취가 필요한데요. 간식은 하루 두 번 정도 식사와 식사 사이에 먹습니다. 올바른 간식 선택은 우리 친구들이 키가 크는 데 도움을 주고 식욕을 조절해서 편식과 비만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좋지 못한 간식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살이 찔 수 있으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간식으로 잘 선택해서 먹어야 합니다. 먼저 많이 먹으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줄여야 할 간식부터 살펴볼까요? 초콜릿, 케이크, 사탕, 젤리, 탄산음료, 아이스크림과 같이 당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간식과 팝콘, 도넛, 감자튀김, 과자, 햄버거와 같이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이 들어있거나 열량이 높은 간식, 짭짤한 과자, 소세지, 피자, 라면과 같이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는 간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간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피부와 눈 건강에 도움을 주고 변비에도 걸리지 않게 하는 여러 가지 생과일과 운동하고 즐겁게 놀 수 있는 힘을 내주는 찐감자, 찐고구마, 옥수수 등을 먹어주면 좋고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우리 친구들의 키가 쑥쑥 자라게 도와주는 삶은 달걀, 우유, 치즈 등을 먹어주면 좋습니다. 또 간식을 집이 아닌 마트나 편의점에서 사서 먹게 될 경우에는 영양 표시를 확인하고 먹습니다.
영양 표시는 가공식품에 어떤 영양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식품 포장에 표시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자신의 건강에 적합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영양 표시는 어떻게 확인할까요? 먼저 오른쪽 위에서 제품의 영양정보 기준이 되는 영양성분 표시 단위와 열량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을 확인하는데요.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는 하루에 섭취해야 할 영양성분인 영양소 기준치를 백 퍼센트라고 할 때 해당 식품을 먹었을 때 얻을 수 있는 비율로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양 중 이 제품을 먹었을 때 어느 정도를 섭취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음은 관심 있는 영양소를 확인하는데요. 체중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 열량을 꼭 확인하고요. 키가 크고 싶은 친구들은 단백질과 칼슘을 확인합니다. 나트륨, 당류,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은 가능한 적은 제품을 선택합니다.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다섯 번째 방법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남기지 않고 먹기입니다. 특히 편식을 하지 않고 남기지 않는 식습관은 나의 건강뿐 아니라 지구의 건강도 지킬 수 있는 방법인데요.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 양은 얼마나 될까요? 이천십팔 년 환경부 조사에 따르면 매일 만 사천여 톤의 음식물이 쓰레기로 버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 톤짜리 트럭 만 사천여 대에 해당하는 양의 음식물 쓰레기가 매일매일 버려진다는 이야기인데요. 버려지는 음식물의 가치와 그 처리 비용까지 모두 합치면 매년 이십조 원 정도의 예산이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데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십조 원이면 너무 큰 숫자라서 감이 잘 안 올 텐데요. 예를 들어 치킨 한 마리를 이만 원 정도로 생각했을 때 치킨 십억 마리를 살 수 있는 큰 돈이 매년 음식물 처리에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지요. 이러한 비용의 문제뿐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는 지구의 건강도 위협하는데요. 음식물 쓰레기는 처리 과정 중에 상하거나 부패하게 되면서 악취를 낼 뿐 아니라 썩은 물이 땅으로 스며들어 땅과 하천을 오염시키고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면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로 지구 온난화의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음식물 쓰레기가 내뿜는 온실가스는 무려 연간 팔백팔십오만 톤이라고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부패할 때 이산화탄소와 메탄이라는 온실가스를 배출하는데요. 특히 메탄가스는 이산화탄소보다 스물한 배나 더 많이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키는 대표적인 온실가스입니다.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와 메탄 같은 온실가스가 많아지면 지구 표면의 평균 기온을 상승시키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과 남극의 얼음이 녹으면서 작은 섬나라들이 물에 잠겨서 기후 난민이 발생할 수 있고 극지방의 동물들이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또 폭염, 장마 등 이상기후 현상이 발생하게 되어 극지방의 동물뿐 아니라 다른 동물들과 식물들도 살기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럼 지구의 건강도 함께 지킬 수 있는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음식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을 만큼만 받아서 남기지 않고 먹습니다. 둘째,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먹습니다. 셋째, 간식을 너무 많이 먹지 않습니다. 간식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식사 때 음식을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싫어하는 음식도 조금씩은 먹어봅니다. 다섯째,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잘 구분해서 버립니다. 닭뼈, 조개 껍질, 호두 껍질과 같이 음식물 쓰레기처럼 보이지만 일반 쓰레기인 것들을 음식물과 함께 버리면 동물의 사료나 퇴비로 재활용할 수 없으니 잘 구분해서 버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나와 우리를 위한 건강한 식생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 잘 먹는다는 의미가 선생님과 공부하기 전과 후가 좀 달라졌을까요? 내가 먹는 것이 바로 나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먹는 것이 단순히 한 끼를 때운다는 의미가 아닌 내가 먹는 음식에 따라 내 몸과 마음도 변한다는 말인데요. 이제는 식사를 할 때, 간식을 먹을 때 잘 먹는다는 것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서 나와 우리를 위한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할 수 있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안녕!